미국이 한국 정권을 엄청나게 의심하면서 매일 탐방 던집니다. 루비오가 7월 8일 날 한국에 온다 하면 트럼프를 대신해서 한국의 요구사항을 전달하고 한국의 뜻을 전달하고 이런 용도가 아니에요. 이 루비오는 상원 의원이고 한때 미국의 대권 주자였지 않습니까? 밴스하고 경쟁을 하고 있어요. 트럼프 이후에 대권 경쟁을. 그렇기 때문에 루비오가 한국에 오는 것은 스트라이크 여단을 뺀다고 해도 빼든가 말든가, 전시작전권을 넘겨준다 해도 넘겨주라, 기다리고 있었다. 지금 빨리 협상 안 하면 너희들 엿된다고 2등으로 협상을 시작했는데 시간 끌면서 좀 있으면 트럼프가 자빠지면 천천히 하면 된다. 반쯤 또라이가 돼가지고 지금 한국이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양다리 타겠다고 내가 저것들을 만나줄 가치가 있나 없나. 루비오 네가 가서 똑바로 관찰해보고 와. 이리 된 거 아니겠어요? 지금 협상안을 안 내고 딱 버티면서 정상회담도 늦어지면 늦어지는 대로 가게 될 거고, 어차피 미국하고 협상도 유예 기간을 받아가지고 가게 될 거다. 그러면서 우리가 유예 기간도 최대한 활용해서 우리의 안을 전달해서 미국이 받도록 만들어 보겠다. 지금 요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내심은 미국한테 끌려가는 외교 안 하겠다. 이게 분명한 거예요. 이거는 일방적으로 미국이 전 세계에 우리하고 협상해야 하고 강요하고 있는 거예요. 서로 간에 주고받는 게임이 아니에요. 그리고 한국은 AI가 미국이나 중국에 비하면 장난감 수준이고 바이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도대체 바이오 AI 가지고 데이터 센터 가지고 미국에 뭘 협상을 해요? 지금 미국이 데이터 센터를 둔다 하면 인도에 두겠지요. 인건비 싸고 영어 쓰고 미국하고 크게 안 벗어나고, 데이터 센터는 엄청난 전력 소모가 요구되는데 원전을 문을 차례대로 닫고 신재생에너지를 가지고 전기 발전하겠다고 하는데 한국에 미국이 왜 데이터 센터를 엽니까? 미국하고 협상 카드라고 갖고 있는 것도 가만히 보면 저게 말이나 되는 걸 협상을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미국하고 조기에 협상을 할 생각이 없다. 이게 말로 되는 게 아니라 미국이 주 패고 한국이 얻어맞아서 견디지 못하는 그로기 상태까지 갔을 때 항복. 이러면 손해볼 거는 다 맞고 주어 터져서 얼굴은 온통 멍투성이고 이놈은 패야 말을 듣는 놈이다라는 인간관계 형성이 되고 국가 간의 관계가 패서 말 듣는 놈이다라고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까? 진짜로 심각한 측면이 있는 문제다라고 보고 있어요.